야야야야야야, 애기야. 야야, 야, 애기야. 애기야, 애기야. 애기, 씨발. 아?
죽- 죽었지?
그치?
죽은 거 같다. 아닌가?
아, 씨발. 어? 투슬레이는 아니죠. 투슬리스 what the what 투슬리스. 아, 꺼져. 아, 꺼지라고. 아, 꺼지라고. <laughs>
야, 야, 네, 나는
어머니요.
이건 첫 번째 레슨, 절대 템을 먹기. 이건 두 번째 레슨, entity 만나지 않기. 좋은 템 먹었다가 I hate this! 이게 대체 왜?
아니, 안 해.
근데 이거 펭귄이한테 말 안 해도 돼?
어, 알아서 나오겠죠.
나 이거 중독돼서 오늘 다섯 번 들었어.
드디어 세 번째 레슨.
일비 일비하지 않기.
할인 안 하면 그냥
텔레포트는 할인 안 하잖아.
할 수도 있어.
네, 그런 적 없었어.
<laughs> 싸운다, 싸운다.
이 몇 시간이야? 쿨 타임 몇 시간이야?
앞에서 twerking 추는데? 너무 기분 나쁘고. 야, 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니?
I can show you the world.
言えないこと笑う。
Shining, shooting, 안녕하세요.
아이스크림 먹고 해도 되나요, 혹시? 집에 짱 박혀 있어도
아이스크림.
오케이, 오케이.
되나요?
마마마마마.
감사합니다.
탄다.
그니까라.
오이시사 거케니키타 아이스크림
오이시사.
미친놈들이.
오이시아와.
유키짱.
아,
나니가 스키?
거기 또 이모 아, 나, 다, 떼짜.
하이.
아니가 웃기.
스트로베리 플레이버 요리 아, 나, 타.
누구야, 저건?
나야. 말소다팝.
나, 나.
이건 봐야겠다.
후문에 문 잠겨 있음.
아, 아, 씨발.
그 막혀 있음. <laughs>
으, 으,
라떼
미친 거 아니야?
은기.
파리, 어, 베이비 라떼.
다 같이 디스코드 캠 키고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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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
야.
아, 뭐.
왜? 뭐, 뭐 했어?
그, 그.
홍문에 브라켄 있나? 한번 가볼게요. 아직도 앞에 계시나?
주기 하이.
아니, 타이탄 치고 근데 뭘 너무 못 털어가지고.
그,
야야! 밟을까 말까, 밟을까 말까.
<laughs> 유튜브가 하나 만들어야
야야야야야.
마이 합시다. 이거 팔고 저, 저장하고.
아씨.
부츠카리 아테 난
何十年何百年昔の怒りが
요카시 노 히카리가 <laughs>
怒りが欲しい忘れた頃
もう忘れた頃に。
야, 불 좀 꺼봐.
아이 새끼 씨.
빰빠빰빰빰빰빰.
아, 야야야야야야야,
야야야야, 지랄. 야, 지랄 지랄. 이 새끼 잠못 쌌다.
빠라밤 빰 빠라바라밤.
야야야.
야, 야, 여기 있다. 야, 몇 개 시킨 거야, 미친. 야, 네 개를 시켰어.
저라.
야, 삽 세 개야, 나.
거, 거기.
야, 제발 도망, 도망.
난 개의치 않지.
게이.
어.